안녕하세요, 웅쌤입니다. 구월달부터 웅쌤 편입반을 듣게 되는 분들을 위해서 시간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이 안내는 뭐 구월 이전부터 웅쌤 편입반을 들었지만 범쌤 개념 수업도 함께 들으실 분들도 이 시간표 안내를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. 범쌤 개념 수업 같은 경우는 뭐 팔월 달에 수강을 하신 분들은 구월 달에 재수강을 하셔도 복습용으로 좋고, 이전에 범쌤 개념을 들었더라도 지금 까먹을 때쯤 됐으니까 다시 들으셔도 좋습니다. 다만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시간표에 제약이 있어가지고 이 안내 방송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웅쌤 기출하고 웅쌤 백 포인트는 반드시 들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. 범쌤 개념 수업도 들으시면 좋습니다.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. 그런데 이게 무슨 시간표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추석 연휴가 있어서요. 금요일 수업이 없습니다. 따라서 월, 화, 수, 목 이렇게 사 일 동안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. 그 다음 주는 월요일이 수업이었기 때문에 또 약간 달라요. 그래서 구월 오일 시간표랑 구월 십이일 시간표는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웅쌤 기출 수업은 월화 세 번, 수목 세 번에 걸쳐서 진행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웅쌤 기출 이 세 가지 중에 한 번, 웅쌤 기출 수목 세 가지 중에 한 번을 들으시면 되고요. 웅쌤 백 포인트 같은 경우는 화요일 일곱 시 반과 목요일 일곱 시 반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번 오셔야 됩니다. 한 번 오시는 게 아니고요. 그리고 범쌤 개념 수업은 월화는 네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이 중에 한 번, 수요일은 수업을 하지 않고 목요일날 범쌤 개념 둘 중에 한 번 선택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지금 빨간색을 쳐봤는데요. 이건 그냥 임의적으로 친 거니까 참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웅쌤 기출, 웅쌤 백 포인트를 각각 월화 일곱 시 삼십 분에 들으시고 월화 중에 월요일 다섯 시에 범쌤 수업 들으시면 월화는 다 들으신 겁니다. 수목은 지금처럼 웅쌤 기출, 웅쌤 백 포인트 각각 일곱 시 반, 그리고 범쌤 개념 다섯 시 목요일 이렇게 들으시면 다 듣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각 수업마다 두 번씩 한 주에 들으셔야 되고요. 총 여섯 타임을 듣게 돼야 되는 겁니다. 웅쌤 백 포인트는 화, 목 일곱 시 삼십 분에 고정이고요. 웅쌤 기출과 범쌤 개념은 뭐 여러분의 사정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들으셔도 됩니다.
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서 머리가 아프실 수도 있어서 제가 지금 표시를 해봤어요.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다섯 시 수업이 가능하시다면 월요일 다섯 시에 범쌤 개념 수업을 듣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. 그런데 나는 월요일 다섯 시 수업은 안 되고 화요일 다섯 시 수업은 가능하다. 그러면 뭐 이때 안 듣고 범쌤 개념을 화요일 다섯 시에 들으시면 되게 되는 거죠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수요일과 목요일은 선택의 폭이 없습니다. 그냥 목요일 날 다섯 시에 범쌤 개념을 꼭 들으셔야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학교를 이제 다니기 때문에 다섯 시 수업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. 그 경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영상 수업, 영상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되도록 실강을 들으시면 좋은데 부득이하게 다섯 시 수업이 불가능해서 수업을 못 듣게 된다면 영상 수업으로 대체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개인적인 생각은 범쌤 개념을 처음 듣는 수강생 같은 경우는 범쌤 개념은 실강으로 들으시는 걸 권장해요. 두 번째 듣는 분들은 범쌤 개념을 영상으로 복습하시는 게 좋고요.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신다면 저한테 한 번 더, 어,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는 다섯 시 수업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긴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음, 구월 달부터 처음 듣는 사람들은 범쌤 개념을 듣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, 아, 일단 웅쌤 백 포인트는 무조건 듣는다는 가정하에 범쌤, 아니, 다섯 시, 월요일 다섯 시 수업이 안 돼. 화요일 다섯 시도 나는 안 돼. 그러면 웅쌤 백 포인트 화요일 일곱 시 반은 반드시 듣고, 음, 이 월요일 일곱 시 반에 웅쌤 기출 말고 차라리 범쌤 개념을 들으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웅쌤 기출은 영상으로 듣고 말이죠. 그럼 수목은 어떻게 할까요? 일단 안타깝게도 범쌤 개념 수업 자체가 수요일날 없기 때문에 이 시간표가 조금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. 그러면은 웅쌤 백 포인트를 실강으로 듣는 게 좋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목요일날 웅쌤 백 포인트 대신 범쌤 개념 수업을 듣는 걸 권장합니다. 암튼 여러분들이 오셔야 되는 타임은 일주일에 여섯 타임. 물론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네 타임 정도가 되겠죠. 웅쌤 기출과 웅쌤 백 포인트는 반드시 들어야 되니까요. 앞으로 시간표 안내에 대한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혼동 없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구월 오일부터 새로운 수업에서 더 열심히 하셔서 반드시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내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